안녕하세요. 오늘은 데브시스터즈가 과연 상승을 더 할지 아니면 이제 하락만이 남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작한 영상은 종목 인터뷰로서 3에서 4개월, 3, 4개월 후 저의 생각이 맞았는지에 대해서 피드백하는 영상을 꼭 추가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원래는 거래량 분석을 통한 고점 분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했는데 제작하다 보니 갭을 통한 설명이 더 쉽게 와닿으실 것 같아서 거래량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제작해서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것은 종목이 하락만 남았는가를 판단할 때는 반드시 세력이 이탈하고 있는가를 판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령 이런 캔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갭입니다. 갭은 강조 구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글을 읽을 때 강조하는 문장은 밑줄을 긋거나 아니면 형광펜으로 칠한다던가 하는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주식에서 강조 구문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갭입니다. 보시면 1번 갭은 데이2에서 아래로 아랫꼬리로 메꾼 후에 올라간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면 데이1에서 강한 양봉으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다음날 어떻게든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그러면 장 시작 전 동시호가에서 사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들이 마구마구 매수 주문을 넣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초가가 상승하여 결정되게 되고 그렇게 갭이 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데이1에서 이득을 보고 있는 투자자분들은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은 욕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고 데이2에서 아랫꼬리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데이1의 종가에서 강한 지지가 나오면서 데이2 또한 강한 양봉으로 마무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데이3를 보겠습니다. 데이3의 갭은 어디일까요? 네, 데이3의 갭은 여기 2번 동그라미로 표시한 부분입니다. 데이3의 갭은 엄청나네요. 장 시작하기도 전에 사고 싶은 투자자들이 정말 많이 몰렸다 라는 것을 뜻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가령 이걸 오전 9시 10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데이1, 데이2 사이에서도 광기에 따라붙지 못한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사서 상한가를 바라고 덤벼들고 있네요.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오늘도 상한가로 고공행진해 줄 것 같지 않나요? 세력은 바로 이러한 개인 투자자들의 광기에 미친 심리를 노립니다. 만약 이 상태에서 며칠간 더 하락한다고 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광기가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이 주식이 끝났다고 생각하지 않을 테니까요. 곧 임상 3상 뉴스 발표래, 곧 블라블라블라한 뉴스가 뜬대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있는 돈, 없는 돈 모두 끌어와서 시장가로 매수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개인 투자자 A씨는 더 이상 이 축제에 빠지고 싶지가 않아서 결국 매수를 하게 됩니다. 자, 세력들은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몇 년을 기다려왔습니다. 여러분, 세력들이 고작 3, 4개월 정도 매집하고 상승을 시킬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을 쥐죽은 듯 몰래 몰래 매집해온 물량을 털기에 가장 좋은 시점은 언제일까요? A씨와 같은 순진한 개인 투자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사고 싶어서 안달났을 때입니다. 바로 데이 3겠죠. 이는 앞서서 2번 동그라미로 설명드린 고점에서 나온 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떠넘기게 되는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고점에 물린 안타까운 개인 투자자 A씨는 안절부절하긴 하지만 아직 상승이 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며칠 잠잠하면 오히려 물타기를 통해 평단가를 낮추고 추가 매수를 통해 평단을 잘 낮춰줬으니 곧 있을 상승에 탈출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A씨와 같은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한두 명이 아닐 겁니다. 사고 싶어하는 사람은 많으니까 많은 물량을 쥐고 있는 세력들이 물량을 넘겨주기에 최적의 환경이 아닐 수 없을 겁니다. 이제 세력들은 A씨의 평단가 근처에서 큰 상승을 줄 듯 말 듯, 줄 듯 말 듯 희망 고문을 하면서 물량을 털어냅니다. 여기가 만약 정말 고점이었다면 A씨와 같은 순진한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헤드앤숄더 패턴이 아니라면 다시 본전 근처에서 약손절을 진행할 수조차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갭상승하고 그 후에 거래량에 실리면서 나오는 윗꼬리 긴 음봉 캔들에 대한 원리와 매수자, 매도자 간의 심리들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제 데브시스터즈 차트를 HTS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나요?
제가 방금 설명드린 내용과 똑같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그려서 설명드린 캔들들은 갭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 과장이 섞여 있지만 한번 직접 HTS를 켜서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제가 설명드린 심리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과연 세력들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냈을까를 차트의 시점을 늘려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정말 대충 그어도 1000%가 넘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세력들이 400억을 투자했다라고 한다면 4천억이 됐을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 투자자들만 모여서는 절대로 주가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10배의 시세 차익을 보고 있는 세력들이 과연 여기서 더 올릴까요? 네, 사실 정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많은 물량을 쥐고 있는 누군가만 결정할 수 있는 일일 겁니다. 하지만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면 여기서 더 올라가겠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매일매일을 불안 속에서 사는 것보다는 눈 한번 딱 감고 손절을 치르는 것이 더 나은 행동이 아닐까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여러분이 피땀 흘려서 모아 투자한 돈을 광기에 놓쳐버리시는 건 아닌지 신중하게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에 대한 결과는 3, 4개월 후 반드시 확인해서 영상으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주식 투자하시는 데에 생각이 정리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